자, 오늘 설교의 제목은요, 생명을 얻기 위한 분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 힘든 일, 이렇게 불편한 일을 만날 때마다 그것을 처리하기 위해서 분투합니다. 이 분투한다는 말은 사전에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있는 힘을 다하여 싸우거나 노력하는 것을 이렇게 분투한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의 인생은 온통 이 분투하는 게 우리의 인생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항상 어려운 일, 불편한 일에 문제에 부딪히고 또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분투하는 것이 우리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이 분투하는 것을 좋아할까요? 좋아하지 않을까요? 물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분투하는 것을 그닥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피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분투하는 것은 힘들어요. 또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분투하는 것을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고 그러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이런 고된 불편한 인생을 주셔서 우리가 날마다 분투하도록 그러한 인생을 허락하셨을까요? 그것은 먼저 우리 사람에게는 불편한 일도 필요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왜 이런 힘들고 고난스러운 불필요한 일이 왜 필요할까요? 결론적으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그래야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자신에게 그 육체의 가시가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여기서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한 것은 이제 학자들마다 여러 가지의 견해들이 있지만은 아마도 육체적인 질병을 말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의 내용이 지배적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방인을 구원하는 그러한 사명을 받은 이 바울도 자신의 몸에 불편함을 갖고 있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크게 사용받는 사람이라고 해서 여러분 만사형통한 것이 없습니다. 아무런 불편함이 없는, 아무런 고난이 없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괴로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세 번이나 기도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그 질병을 고쳐주셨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은 바울의 그 병을 고쳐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 앞부분을 보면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너의 능력은 너의 그 연약함을 통해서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즉, 네가 그렇게 육체의 가시가 있기 때문에, 네가 연약하기 때문에, 네가 아프기 때문에, 네가 불편하기 때문에, 네가 고난을 당했기 때문에 네가 손을 뻗어서 지금 나를 찾는 거 아니니? 네가 한계에 부딪혔기 때문에 나를 찾는 거 아니니? 그러므로 너의 약함은 곧 강함으로 승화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히려 나의 약함 때문에 내가 더 기뻐한다. 이렇게 뒤이어서 고백을 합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하나님을 원망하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의 그 육체의 가시, 즉 그런 연약함, 그런 불편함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찾게 되었으므로 나에게 주님의 능력이 거하게 되었다. 이렇게 기뻐하는 마음으로 오히려 고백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역설이죠. 세상 사람들을 볼 때는 참 하나님 믿는다고 하더니만 저렇게 몸에 질병이나 있고 이렇게 조롱할 수 있겠지만 바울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내 몸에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내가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찾게 되고 또 내가 하나님을 찾으니 하나님은 당연히 내 안에 영적인 능력을 주셔서 많은 사람들을 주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러한 은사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사도 바울은 더 기뻐한 것입니다. 내 몸은 비록 아프지만 내 몸에 육체의 가시는 있지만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많은 영혼들을, 생명들을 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나와 계신 혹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살아가면서 아무 문제가 없이 다 모든 것이 잘 되는 그런 만사 형통하셔서 교회에 오신 분들 혹시 계십니까? 아마도 없으실 것입니다. 모두가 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고난과 아픔과 상처와 이런 삶의 무거운 짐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서 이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 내 안에 불편함, 내 안에 고난, 내 안에 상처, 내 안에 외로움, 아픔, 부족함, 결핍, 이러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아픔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절대자를 찾아서 하나님을 찾아서 이렇게 주의 성전에 모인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이러한 불편함을 주셔서 당신을 찾도록 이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신비로운 섭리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가끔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내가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아, 내가 이것만 해결되고 내 안에 이런 불편함이 없다면, 이 고난만 해결된다면 내가 하나님을 더 잘 믿고 내가 신앙생활도 더 열심히 할 텐데, 아, 이것만 해결되면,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대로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우리의 문제를 다 즉각즉각적으로 물론 해결해 줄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본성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은 있지만 그렇게 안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본성은 어떠합니까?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요, 하나님을 떠나서 죄짓기를 더 좋아합니다. 그게 우리의 인간의 악한 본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안 좋은 것은요, 우리 사람은요, 죄가 나쁘다는 걸 알면서도 그것을 거부할 수 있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그런 연약한 죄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어처구니 없는 사실은 그 죄를 짓고 그 길로 계속 가게 되면 내가 결국 멸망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것을 거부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의 자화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연약한 우리를 구원하고자 우리에게 일시적으로 한계를 주신 거예요. 일시적으로 아픔을 주시고 일시적으로 불편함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온전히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께 시선이 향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을 판단할 때 고난을 통해서 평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그 문제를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을 주시고자 우리가 하나님을 찾도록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끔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만약에 불편함이 없다면 내가 과연 하나님께 기도할까? 내가 과연 교회에 나올까? 내가 과연 신앙생활을 할까? 이런 의문심을 갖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 교회에도 어느 정도의 불편함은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 교회에도 어느 정도의 불편함은 있어야 돼요. 그래야 기도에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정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쓸데없는 거에 시선을 안 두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위해서 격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어요. 정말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다 갖추어져 있다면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기도할까요? 저는 그렇게 기도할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아주 작은 불편함도 인내하지 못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조금만 불편해도 떠나고 원망하고 그리고 자기의 삶을 막 학대합니다. 남과 비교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쁜 것은 사람들에게 우리 함께 원망하자, 함께 불평하자, 그리고 다 이렇게 선동을 해요. 그래서 함께 집단이 돼서 이 사람들을 공격하고 사회를 공격하고 이 불편함을 집단화시킨다는 거예요. 객관화시킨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사회가 됐다는 것입니다. 정작 집중해야 해야 할 것. 우리는 정작 집중해야 할 그 한 가지를 놓치는 그러한 습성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화려한 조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 화려한 조명들은 사실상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환경을 보면서 남과 비교하는 그런 아주 안 좋은 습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러한 우리의 삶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과연 기뻐하실까요? 아닙니다. 정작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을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분투해야 합니다. 엉뚱한 것에 분투하는 것이 아니라 정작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분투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건 다름 아닌 영혼을 살리는 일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처음에 읽었던 본문이 바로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이 있어요. 참 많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자, 디모데전서 2장 4절. 자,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애틋한 마음이에요. 우리를 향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러한 큰 뜻을 우리가 마음에 품었을 때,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 그냥 한 사람이구나, 그게 아니에요. 한 생명, 한 영혼으로 우리는 상대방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을 빨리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교회 공동체의 본질을 회복하는 첫 걸음입니다. 이게 베이직이에요. 기본이에요. 이것부터 출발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부터 출발을 안 하면 교회가 그냥 어떤 사교적인 집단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사랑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아니라 그냥 종교인들로 모여 있는 거예요. 사교하는 집단, 어떤 또는 뭐 이윤을 남겨야 하는 뭐 그런 기업과도 같은 그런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는 그 무엇보다 사람의 생명, 즉 영혼을 살리는 일에 우선적으로 우리가 분투하고 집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끼리는 서로를 바라볼 때 귀한 영혼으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시각으로 서로를 바라봐야 한다는 거예요. 자꾸 우리가 인간적인 모습으로 바라본다면 우리는 다툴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는 서로가 항상 부족하잖아요. 우리는 완전하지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그 약점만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을 바라볼 때 하나의 생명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즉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다 영적인 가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우리의 생명은 여러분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을까요? 그 가치는요, 정말 인간의 언어로서는 정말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냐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실 정도로 우리의 생명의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만 보더라도 이 어마어마한 가치예요. 우리 인간의 생명은요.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희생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만큼의 생명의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명과 맞바꿀 정도의 가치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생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생명이 이 정도의 가치라는 걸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우리는 이 위대한 진리를 세상에 알려야 합니다. 선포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살공화국, 이 대한민국에 빨리 이걸 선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유독 왜 이렇게 자살을 많이 할까요? 유독 왜 우리나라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생각할까요? 정말 그 사람들이 죽고 싶어서 죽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삶에 대한 희망이 없기 때문에 죽는 것이고, 그 마음에 공허하기 때문에, 삶에 대한 잡을 게 없기 때문에 자기의 인생을 스스로 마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자기의 생명을 이런 엄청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몰라요. 왜요? 이걸 알려주는 사람이 있어야 이 생명의 가치를 알 수가 있죠. 우리의 생명은 그냥 나무, 풀, 그리고 동물, 이런 벌레, 이런 자연 세계에서 발생하는 이런 생물학적인 생명과 똑같이 여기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우주 가운데서 우연히 발생해서 하나의 세포가 분할하고 진화가 돼서 생겨난 그런 생명 아닙니까? 우리 자연 세계의 일부가 우리 사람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그냥 죽으면 먼지가 돼서 사라지는 존재, 이게 우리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죽어도 그만이라고 생명을 그냥 영원한 것이 아닌 그냥 이 우주 가운데서 사라지는 것, 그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엄청난 오해이고 착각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자연 발생적으로 진화돼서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가 자살을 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가 죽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영원히 지속되는 거예요. 남아있는 것입니다. 죽지 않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지 아니한 사람은 천국이 아닌 무저갱 속에서, 즉 지옥에서 영원히 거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생명은 영원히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단 어디에서 거하느냐가 중요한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그 예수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죽이면서까지 어떻게 우리를 살릴 생각을 하셨을까요? 왜 그런 생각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를 예수님처럼 아들로 여겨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처럼 자녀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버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의 하나님께서 이러한 희생적 사랑을 우리가 DNA를 갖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들이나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할 때 그 희생이 아까운가요? 내가 너 20년 동안 키웠으니까 20년 후에는 나한테 1억 5,600만 원을 갚아야 돼. 이런 분들이 있나요? 없잖아요. 우린 자녀들에게 정말 내가 죽어서 너가 살 수 있다면 우리가 죽어줄 수 있을 정도로 자녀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자녀에게 우리가 뭘 얻어내려고 사랑합니까? 아니잖아요. 무한한 조건 없는 사랑이잖아요. 그렇다면 그 사랑을 우리가 학교에서 교과서로 뭐 배워서 압니까? 아니죠. 저절로 알게 되었죠. 그 저절로는 그야말로 저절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의 DNA가 우리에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바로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는 그 원로는, 그 공급자는 바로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이 온 천하를 얻는 것보다 생명이 더 소중하다고 오늘 처음 읽었던 본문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여기서 말하는 온 천하, 하늘과 땅, 이 우주 만물을 말하는 거예요. 즉 물질 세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사람의 생명은 이 물질과는 비교 대상조차 안 된다는 거예요. 비교할 그러한 아예 대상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물질에 상처받지 마세요. 너무 이렇게 환경에 너무 이렇게 지배받지 마세요. 부족하면 좀 인내하세요. 너무 물질에 매여서 거기에 매여 노예가 돼서 정작 이루어야 할 가정의 사랑을 등한시한다거나 거기에 매여서 본의 아니게 상처를 준다거나 또 상처를 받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물질의 가치는 우리의 생명과는 비교가 아예 안 되는 그러한 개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로 모인 이유는 물질의 어떤 소유 때문에 모인 게 아닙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생명을 존중하고 또 이웃의 그 영혼을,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모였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모인 이유가 되고 또 우리의 원론이 된다는 것입니다. 원론적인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온 천하보다 귀하게 여겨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살려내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살아난 생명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분투한다는 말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있는 힘을 다해서 싸우거나 노력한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일에 분투해야 합니까? 바로 생명을 살리는 일에 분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나에게 진정한 기쁨이 올 것이고, 그래야 진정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어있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만 분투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연약한 심령들을 또 세워주고 격려하고 돌보는 일에도 역시 우리는 분투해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바쁜 삶을 살아가고 너무나 많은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환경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정작 분투해야 할 일에 분투하지 아니하고 다른 일에 분투한다는 것입니다. 즉 소중한 생명을 놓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그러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 모든 열정을 쏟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